제가 그 서류를 한 개 받았습니다. 문자도 받았고. 그래서 어, 그 보낸 곳으로 지금 찾으러 가려고 스탠바이 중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플레임신입니다. 음, 오랜만에 MT 공삼 타고 음, 리콜 받으러 갑니다. 살다 살다 오토바이 리콜은 또 처음 받아보네요. <laughs> 자동차는 제가 옛날에 한번 받아봤는데 음, 바이크는 또 처음 받아보네요. 이야, 저 양반, 오, 삼 박스. <laughs> 어, 저렇게 또 달고 다니는 분들 있네. 멋지네요. 예, 그 지금 한창 그 엠티, 엠티 공삼 알쓰리 뭐 또 뭐더라, 뭐 MT 공구 몇 개 리콜 명령이 떨어져서 어, 예, 깜빡이 안 넣고 돌아오면 기본이죠, 부산에서는. <laughs> 예. 예, 저렇, 저렇게 운전하면 좀 뒷차가 당황스럽죠, 그죠? 이 원래 방향지시등은 내가 진입하게 하고자 하는 방향을 미리 알려줘서 뒷차한테 어, 안도감을 주는 그런 행위인데 저렇게 훅 들어오고 하죠, 그죠? 어, 저는 지금 동, 그 YAMAHA 금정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 금정구가 진짜 제한테는 제일 가깝네요. 부산에는 저 서구에 하나 있고 금정구에 하나 있는데 YAMAHA 공식 서비스 센터라 그러죠, 그죠? 원래는 센터인데 그 YAMAHA사하고 협력을 해서 어, 그렇게 서비스나 기타를 진행하는 업체입니다. 저번에 한번 부품 구매하러 제가 몇 번 가봤는데 사장님 친절하시고 해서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, 일단은 엠티 공삼에 대한 리콜 후사경 뭐 교체인가 뭐 뜨더라고요, 그죠? 원래 그 저도 이거 엠티 공삼을 중고로 구매했습니다. 지금 키로수가 거의 한 육천육백육십육, 예, 아킬라랑 비슷한 키로수가 됐는데 제가 가져올 때 한 천, 천 한 사오백 킬로 정도 된 차를 가져왔습니다. 좀 저도 많이, 이 엠티 공삼은 많이 못 탔는데 아킬라 때문에 원래대로 하자면 한 벌써 만 킬로 넘어야 되는데, 그죠? 어, 이렇게 차가 여러 대 있으면 리소스를 나눠 가지기 때문에 키로수가 분산되죠. 네, 그래서 이렇습니다. 어쨌든 간에 어, 원래 엠티 공삼 이게 이 뭐, 뭐라고 합니까? 예, 주행 후기를 제가 해보려고 했는데 딱히 뭐 엠티 공삼은 논할 거리가 별로 없네요. 그죠? 예, 뭐 고장도 좀 나고 뭐 그래야 되는데 <laughs> 현재로는 아무 문제 없이 타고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음, 그냥 타고만 다닙니다. 타고만. 엔진오일 한 두 번 갈았고, 어, 그 미션 하우징 쪽에서 약간 잡소리가 나는데 그거는 제가 알아보니까 그 베어링 쪽에서 원래 좀 나는 소리라고 합니다. 클러치 잡으면 안 나고 클러치 띄면 나고. 예. 아싸. <laughs> 예, 차 뒤에 서 있으면 매연을 다 들어 마시기 때문에 이렇게 또 앞, 앞에서 달려. 제 옆에 있던 스쿠터가 <laughs> 급하게 따라오네, 제 뒤에서. 오. 그래서 제가 속도를 줄였습니다. 근데 이게 시내에서 이렇게 속도 경쟁하면 안 되기 때문에 딱 신호 받고 있다가, 그죠? 딱 땡기면 누가 누가 빨리 가나 막 시르고 있죠. 막 스-, 스내칭 하면서. <laughs> 딱 신호 바뀌면 쉘이 달러 빼죠. 그죠? 예. 저는 그런 짓 잘 안 합니다. 예. 레이싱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. 어쨌든 간에, 어, 그, 요거 지금 리콜이 제가 저도 중고를 구매해서 알아보니까 세, 세 번 정도 했다 하더라고요. 그 리콜 정보가 이천십육 년도에 한 번 있었고, 이천십칠 년도에 한 번 있었고, 이번에 이십 년 시월에 이렇게 총 세 번 있었네요. 저는 그 차 구매하고 나서 그 센터 가서 그 차 대번호 놓고 확인해 보니까 다른 리콜은 다 처리됐다 하더라고요. 그 뭐 처음 그게 클러치 pressure plate 베어링 결함, 그 다음에 오일 펌프 기어 결함, 이게 이천십육 년도고, 예, 나왔던 거고, 이천십칠 년도는 탱크 브라켓 결함, 지금은 이제 후사 반사기 요렇게 결함이 있었다고 YAMAHA 측에서, 어, 리콜을 받으라고 하더라고요. 참 친절한 것 같죠, 그죠? 근데 원래 이 리콜은 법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. 아, 안 하면 소송이나 이런 각종 송사에 휘말리게 되죠. 제조사 쪽에서도 리콜을 하면 비용도 많이 발생하는데 하고 싶겠습니까, 그죠? <laughs> 예. 안전을 위해서 한다니까, 예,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 YAMAHA 차는 제가 이거 이 엠티 공삼이 어, 두 번째 차량입니다. 원래 그 막삼이 스쿠터를 타고 다니고 있었는데, 어, 그것 때문이라도 다시 또 YAMAHA 차를 선택하게 되네요. 그죠? 한번 이미지가 좋아지면 사람은 다시 그 브랜드를 찾게 되죠. 제가 그 케이알 모터스를 타는 이유도 아마 첫 그게 쿼터급이 미라주다 보니까 계속 그런 또 케이알을 찾듯이, 첫 그 수입차가 YAMAHA다 보니까 또 YAMAHA를 타게 되는. 제가 이 만약에 이거 말고 다른 차를 선택을 한다고 하면 역시 또 YAMAHA 걸 먼저 찾아보겠죠. 그죠? 엠티 공칠, 공구, 뭐, 코, 그, 스포츠 네이키드는 그 두 종류가 있죠. 그 위에 공일도 있는데 너무 무거워서. 예. 공, 공, 공칠은 사지 마라 하더라고요, 사람들이. 뭐 그거 살 바에 바로 공구로 가라는데. <laughs> 예, 그건 후제 일이고. 예. 하여튼 간에 그 리콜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거, 어, 딱히 그 엠티 공칠에 대한 리뷰할 거는 딱히 없습니다. 불편한 것도 없고, 현재 타고 다니는데 불편한 게 전혀 없고, 여기 이제 금사동 쪽인데 전혀 없고, 핸들을 바꿔볼까 말까 지금 고민 쪼개고 있는 중이고, 그 외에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. 다음 갔습니다. 금방 오죠. <laughs> 네, 다 왔습니다. 피아노 파는 데 아닙니다. <laughs> 간판이 꼭 피아노 파는 데 같죠, 그죠? 예. 헷갈립니다, 맨날. 바이크 센터입니다, 이게. 여기가 금정 대리점. 네, 이제 에이스를 받아야죠. 에이스가 리콜이지. 아이고, 시내 발음 역시 빡시네.
사장님 리콜 문자 받고 왔는데 어디로? 여기로요.
<laughs> 다 받고 갑니다. 아, 뭐 간단한 거네요, 그죠? 근데 작업하는데 조금 더 사장님이, 센터 사장님이 좀 에로, 에로, 오, 뭐고, 티맥스, 무판. <laughs> 그래서 하이반 쓰고 다니네요. 등록하고 타야 되는데, 그죠? 예, 어쨌든 간에, 예, 잘 받고 갑니다. 어, 내가 볼 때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하는지 잘 모르는 그런 리콜이 있네. 예, 후사면 반사판 교체. 예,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절찬리 리콜하고 있으니 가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짧은 리콜기. 제가 다음에 그 MT 공삼 타고 이쁜 길을 가는 그런 또 영상도 하나 만들어 올리겠습니다. 예, 항상 안전장비 꼭 장착하시고 이런 시내바리에서는 방어운전 하시고 알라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, 영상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. 활락가 온천장입니다. <laughs> 끝.